이틀차.
첫
불렀어? 택시 불렀어. 비 좀 오는데? 지금부터 비 오네. 광안리입니다. 아니, 원래 오픈런 해야 되는 곳이야.
오픈런 할 필요 없어.
들어가도 되는 것 같은데.
59분이야.
세 팀 있어.
못 와가지고. 지화자.
지화자. 오, 맛있다. 약간 깔끔한 맛인데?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설렌다.
안 뜨겁네?
다음에 전 쌈장처럼 올려 드세요.
네. 이게 진짜지. 어떠셨어요?
배불러.
<laughs> 맛있었다.
이리로 가야 돼.
나부터 간다. 간다.
와! 진짜 열과성을 다해서 했다.
몇 점이야? 나 몇 점인지가 안 보여.
몇 점이야?
9788점.
9700 나왔어. 와, 미쳤다.
다음. 보너스 게임이다. 아닌가? 보너스 게임이라고 그러지 않았어?
아니야. 아니야, 이제 3번 남았어. 17초, 16초.
오, 겁나 세.
이 꼼지 맞고 이걸 했어. 너무 나온다.
9700, 9780, 아, 27점.
9700. 아, 저거 9700인데. 아깝다.
다음 송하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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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맞아, 맞아, 그렇게. 안 다치게.
이게 풀어야 돼?
날라가, 날라가.
이게?
그렇게.
나 넘어질 뻔했어.
7910점. 7910점. 오케이. 팔 손목 일자여야 돼, 안 다쳐. 왜 이렇게 적게 나왔어? 야, 잠깐만! 이렇게 다 잡고 이렇게 때리면 어떡해.
근데 너무 높아. 너무 높아. 8,400.
졌대요.
나 힘세. 이거 가운데 잘 맞추고 좀 잘 나와.
잘한데. 보너스 게임 맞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해.
아니, 한 번 더 해.
보너스 게임 맞네.
나도 가운데. 이렇게 했다.
잘 맞춰봐.
이렇게?
뒤에서 오면서 때려.
뒤에서 오면서?
오면서 딱.
1000점 나왔어.
1600점인 것 같은데? 1500점이다, 1500점.
아, 웃겨.
보너스 게임.
진짜 열심히 했는데. 고맙습니다.
너무 얼마 안 찍었는데?
괜찮아요.
아, 날씨 좋다.
날씨 너무 좋다. 해땡땡보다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좋긴 좋네. 아, 뒤에서 찍어줘야 되는구나. 바다가 보이려면. 좋아하는 부부야?
철골물이 같이 보이네.
그러니까.
밤에 와야 되나 봐요. 그러니까.
눈으로만 뭐라 그래.
젖어도 괜찮나 보다 이거는.
언제 흘렸어?
옷에 빨간색 묻힌 안용우 씨.
앞치마를 뚫었나봐.
센 거 같아.
대단하다.
이 정도만 하더라도 그래도 좀 나를 지워주지 않아.
올해 처음으로 그 관양
제가
둘만 해벌쭉 웃고 있어. 계속 웃어.
그래서 너무 피곤.
추울 것 같다. 야, 나도 약간 쌀쌀한데. 씨. <laughs> 곽준빈. 휘파람 부는 거. 그거 해야 잠수병에 안 걸린대. 제주다.
우와, view가 엄청 좋습니다.
그러네. View 미쳤다.
작업하고 정신이 마.
숨 쉬면 안 돼. 숨 참고 있어야 돼.
아니, 여기 앞에 뭐가 떴어.
상군.
너가 왜 좋아해?
아니, 이게 뭐가 안 돼.
숨 참고, 숨 참고.
너무 어지러워.
숨 참고, 숨 참고. 근데 1분 참는 거 힘들더라. 나 해봤는데 힘들어.
350점.
어, 1등이네, 13개. 내가 2등 11개.
나 또 꼴등.
9개?
많이 돌아야 되네.
잘하네.
잘하지.
아니요, 9.
오.
나 이걸 먼저 써.
응.
건전하게.
무섭던데.
응? 응.
쓰고
아니, 그리고 뭐 가로선 세로선 맞추라고 계속 나와가지고.
또 해줄게.
근데 약간 뿌옇게 보이지 않아요?
밑에 거 누르는 거 위에 거 누르는 거 아니야? 밑에 거, 밑에 거.
어.
어. 어, 얼마인지 안 떴어. 13개. 오, 13개가 1등인가 보다.
오, 정수 1등.
공동 1등이네, 둘이.
가끔 해외여행 가서 엽서 같은 거 가져올 때 있거든요.
맞아.
걔를 같이 넣어. 오. 오. 불안불안하게.
아, 라면 들고, 내가 들고 가야 돼?
들고 가야 돼.
아.
예, 여기로 내려간다.
야, 저 밑에서 먹는 거구나, 원래.
아, 우리는 여기 앞에서 먹었나? 아, 여기 위에서 먹었나 보다.
아, 여기서 먹으면 진짜 무릉도원이긴 하겠다.
여기 밑에. 근데 이제 이걸 들고서 이렇게.
<laughs> 아, 어, 하정우 옷 위통 까고 먹는 거?
근데 이거 없었던 것 같아.
살짝 비올라 그런다. 여기서 먹었어? 아, 왜 못 먹냐? 아쉽다.
하면 비용 좀 많이 나오더라고. 네, 예전에 제주도에서 한 번 그래가지고.
무료 팝콘 개꿀. 놀러 왔어? 집중 안 해?
아, 손질라고.
네. 이걸로 막 하는 건 많았어, 이걸로.
친구.
아, 지금 동시대를 이렇게 보여주나 보다.
26년작.
너무 옛날이긴 하다.
55년.
이제 선택하래요.
부산행. 같은 노래.
우리 하트 그린 거 주영쌤한테 들킴.
괴물이 나타났대. 적절한 배경과 장치를 선택하래. 빨리 오세요 여러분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좋아.
편집실로 이동하래. 오!
뭐야?
아, 테스트였대, 테스트였대.
높이 올리기. 아, 싫어. 빨리 와봐. 아, 너 높이 두 배 잡혔어. 이 천장 작게.
아니, 나 너무 간지러워.
앉는데 찍혔어, 앉는데.
너 더 빨리 했나 보다.
아.
오, 영상 중 한 가지 선택하래.
아, 자, 이거구나.
괴물 마주친 순간.
아니, 이 사이에 뭐 하나를 넣어야 되는 거야.
아, 숲속의 추격전.
아.
이거 손 찍는 건가 보다.
우와.
카드 해야 돼.
다시 해봐요. 해봐요.
주야.
다들 근데 위에다가 했네.
그러네, 다들 위에다 있어.
안 맞아.
오, 타짜의 손금.
이렇게 다 보고.
<laughs> 오, 다 모았다.
와.
송앙. <laughs> 송앙.
왜? 오! 진짜 어지러워.
이게 얘가 안 움직이는데 움직이는 것 같아, 그치?
움직이는 것 같아.
어지러워, 진짜 어지러워.
오, 진짜 어지러워.
너무 어지러워.
어지러워.
진짜 움직이는 것 같아.
어지러워. 귀여워.
오. 귀여워. 귀여워. 잘 안 보인다.
왜 저장하냐고.
거부한 게 마음에 들어.
나만 왜 진심이야. 나만 잘했는데?
잘했어.
저장하기. 수류탄 소리가 없어. 근데 수류탄이 없어서. 좌석 배치도. 귀여워.
귀여워.
영화를 참 잘 만든 게 영화를 보면 피로가 풀려. 영화를 봤는데 왜 피로가 풀릴까?
나 잤는데.
잘 잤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귀엽다. <laughs> 너무 귀엽다.
진짜 힘들겠다.
<laughs> 진짜 귀여워.
귀여워. 갈매기인가 봐.
<laughs> 진짜 귀엽다.
귀여워. 아까 이게 안
뒤에 북이 왔다, 북이.
응.
북이 왔어.
안녕하세요.
여기 들어가? 오, 이쁘다. 약간 놀이공원 온 것 같아.
자, 같이 찍어, 같이. 자, 빨리 가. 기다려봐. 아예 가로도.
우리도 찍어보자.
응, 그래.
우리 따라찍기.
서로 공격하기. 어. 이제 서면으로 갑니다.
내 택시비 10,000원이라서 그냥 택시 타는 게 나아.
응, 택시 타자.
저는
서면. 오, 날씨 추워.
그래도 비 그쳐서 다행이다.
서면 롯데백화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서면?
날씨 너무 맑다.
응.
왜 이렇게 추운 거야?
그치?
너 말했잖아. 너 왜 가서 외투 사.
그러니까
어, 가서 외투 사.
사러 가요, 우리.
가서 외투도 사. 편집샵 가서.
방복. 아, 근데 그런 편집샵 아닌데? 막 그릇 이런 건데?
옷 편집샵이 아니요?
근데 거기 옷도 많아요.
그러면 그 근처에, 응.
주변.
어, 그러니까 옷 많겠지 뭐. 유니클로에서 하나 사.
그래, 유니클로도 좋아.
응.
공장 인부 같지 않아? 우리 그 집 근처에
서면역에 도착했습니다.
공장 인부들 아저씨 이렇게 입고 다녔거든.
그래?
회색 집에.
구매 완료. <laughs> 프라이탁이랑 세트네. <laughs> 브라켓 테이프.
땅콩도 마음에 들어?
뭐까지 할까? 이렇게? 세 개?
아, 이미 사기로 했어? 어. 안용 내가 사준 시라쿠스.
이거 어때?
페스츄리?
<laughs> 아니.
실러켄트였나?
아니.
뭐였지?
방금 얘기했는데 까먹었어. 스크런치, 스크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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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때? 어때?
어, 귀엽다.
잘 어울리지, 색깔이랑.
음.
살까?
귀여워. 너네가 사준 거야, 시라쿠스 접시.
이거 어때요, 손님?
예뻐요.
살까 합니다.
보지도 않고 예뻐요 한 거 같은데 방금?
아니, 봤어요.
<laughs>
귀엽죠?
솔직히.
그쵸? 이거 다른 데서 못 본 것 같아.
응.
이거 이름 뭔지 알아?
스크런치.
알죠?
오, 알고 있네.
그래서 어느 날 곱창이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스크런치라는 거예요.
너 알았어?
곱창.
스크런치래, 스크런치.
이제 스크런치래요.
스크런치. 있어 보이잖아.
귀여워.
귀엽네 진짜. 스크런치 산 송아씨. 어, 스크런치다. 어?
귀엽는데?
미피 묶여있어.
<laughs>
미피 묶여있어. 어머님들 특.
이모가 다 달라요.
미쳤다. 사람이 너무 많은데? 아, 이모가 다 달라? 아, 집이 다 다르구나.
우리 D1자리에
아, 작석했습니다.
이제 나가야 돼. 일단 걷다가 이거 좀 나 노나 먹자 우리.
시원한 거 알죠?
어?
김치냉장고 진짜 시원한 거 알죠?
어, 김치냉장고 진짜 시원하지.
네.
혹시 여기 가위로 한번 잘라서
아니.
이걸 참는다고요? 얘가 잘라갔다.
안 어울려.
오빠 안 어울려.
대선 한잔 합시다.
네, 문화양곱창입니다.
이건 지화자 아니고 뭐야?
짠해 그냥.
짠.
<laughs> 당황했어. 아!
<laughs>
아, 소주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맛있다.
맛있다.
감사해요.
약간 갈비간이 돼 있는 건가?
다음에 먹으러 와요.
맛있네.
맛있네. 소스 맛인가? 갈비 맛나. 맛있다. 진짜 맛있다. 반잔씩 먹기로 한 거 아니었어?
아니, 이거 반잔씩 따르고 있는 거 아니었어요?
아, 그런 거야? 나 반 먹었는데?
반에 반을 먹고 있겠다.
반에 반 먹었는데? 밤이 기니까. 나 먹었다니까. 남아 있는데.
짠하자는 거야?
어.
짠.
먹고 먹을까? 뭐.
뭐 좀 시켜 그냥.
많이 낸다고 내는데 이거 나중에 사기꾼 있다? 엄청 줄어.
아.
그래서 하나만 내도 얼마 안 돌아가. 이모는 많이 냈거든? 이게 줄어.
네.
그 소스랑 쌈장 좀 줘.
소스 쌈장 더 줄게요.
천천히 드세요.
네.
아, 여기는 그냥 막 걸어다니면서 자리 잡아야 되나 보다.
이게 행복이지. 아, 갑시다 그럼.
가자.
잘 먹었습니다.
네.
아니, 저희가 빨리 나갈게요. 사장님 위해서 할 수 있는 건 빨리 나가는 거밖에 없어.
용쌤 힐파에서 또.
왜?
아직 안
또 버릴라 그랬지?
뭔 소리야.
아, 나 그 우산 좀 그냥 버려라. 그냥 맘 편하게 버려.
버리고 가기 실패.
맘 편하게 버려. 왜 자꾸 그거 버릴 거면서 어차피.
뭔 소리야, 새끼야.
<laughs> 아, 근데 주영이가 진짜 잘했다 이거. 박수 3번 시작 짝짝짝. 진짜 주영이 예약 잘했네.
서울에서 이만큼 먹었으면 20만 원 그냥 넘어.
그거 인정. 여기 괜찮네.
일단 싸게 잘 먹을 수 있어.
싸게 잘 먹었네.
맛있었어.
진짜 잘 먹었다 이거.
근데 나 저 메뉴 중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벌집처럼 돼 있는 거.
그거 맛있더라.
막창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그거 막창 아니야. 아니야, 막창 말한 거 아니야. 막창 말한 거 아니야. 그 곱창 전에 나온 거 말한 거지.
아니, 곱창 다음에. 아, 곱창 전에. 그러니까 염통 다음에.
그래, 곱창 전에 나온 거. 엄청 다음에 나온 거. 첫 번째 메뉴 다음에 나온 거.
맞아. 막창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막창 아니야.
막창 아니지.
왜?
막창 아니야.
양?
그거 약간 양 느낌이야. 특양인 것 같아 그게.
그거 맛있었어.
그거 맛있더라.
차, 이 차.
2차 도쿠도쿠. <laughs> 안녕하세요. 렌즈에 기름이 좀 낀 것 같아. 2차. 아, 이 정도면 진짜 많이 부드럽다.
그냥 안주도 먹어.
아직 괜찮은지 모르겠으나 괜찮.
사운드 들어가?
들어가지.
이거 무조건 쓴다 내가. <laughs> 깨작깨작 찍어서 편집하는 거야.
원래 그런 거야?
원래 그런 거야. 깨작깨작 찍어도 편집하면 또 나와. 자, 2차 끝. 이제 숙소 가서 3차.
귀여워.
좋아 좋아.
참치연도
귀여워.
좋아 좋아.
바둑을 풀렸잖아 딱.
<laughs> 아주 잘 풀렸대.
진짜 개짜증난다.
아니야, 아직 풀리지 않았어.
야, 너네 이거 나중에 볼 건 거 알지? 우리 다 같이 한번 볼 거예요, 영상.
귀여워.
아직 안 풀렸음.
알았어.
아, 근데 오늘 많이 자제.
맞아.
많이 자제.
아까 끊어먹는 것도 했어.
잘 버텨.
오늘 왜 버텨? 재미없어?
아니, 끝까지 가는 게 이제 끝까지 가는 게 좋대.
<laughs> 아, 나는 재미없어서 버티는 건가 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지? 나 진짜 섭섭해. 재미없어서 버티는 거면.
이거 봐.
소닉.
나 이렇게 올렸어.
귀여운데?
갑시다.
우리 편의점 갔다 오자.
숙소 가서 봐.
우리 방 바꾸고 있을게.
방 바꿔.
선생님 라면 뭐 사?
저 작은 거.
작은 거? 그거 작은 거 뭐? 국물?
진라면 매운맛 아니면 신라면.
그 또 먹겠다고? 많이 먹어?
재밌냐? 술은 많이 먹었어. 근데 너무 취할 만큼은 안 먹었어 아직은.
많이 사왔지 그래도.
많이 사왔어. 나 물 끓여야 될 거 아니야.
응.
아, 커피포트 있네.
Good, good.
심지어 C1이 200원 비싸. 2,100원이야.
아, 왜 이렇게 많이 비싸 근데?
편의점 술 왜 이렇게 비싸냐? 편의점 소주 1,900원이고 C1 2,100원이야.
원래 한 1,300원 하지 않았냐?
소주 안에도 하나 있는데?
1,500원. 알아. 원래 1,500원, 1,600원 했지. 아, 이렇게 푸시처럼 따르지 말자. 아.
미친 새끼구나.
알아서 한 모금씩 먹어.
와우. 내 거야?
아이고 이게 좋으니까 여기 앉아. 국물 먹고 먹어.
맥주 많이.
응, 맥주 먹어.
소주 좀 타드릴까요, 선생님?
응.
아니 아니야.
와, 철 들었어.
이거 아니라고 한다고?
아니라고 한다고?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마음에 들어.
자제할 줄 아는 이제.
응.
진짜 이상하다.
자기가 말을 하니까 진짜 술 잘 마시는 사람.
그냥 국물 먹고 싶은 거 이거 먹어.
응?
3차의 묘미. 짠.
짠.
으쓰다 씨.
별로 안 쓴데? 이 맛이 따라. 너 이거 내가 이만큼 따른데 너 안 먹었잖아.
난 술이 약해.
그만 먹어. 요것만 먹어.
네.
대답했어요?
어쨌든 1차 끝.
끝. 끝 해주세요. 끝.
끝.
<laughs>
유명한 전방위는 바둑 황제가 어린 천재 이창호를 데려다.